자, 축구 토토 승무패, 일명 축구 승무패입니다. 칠 회차고요. 어, 분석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제게 문의하시면 이 축구 승무패는 물론이고 프로토 승부식 아시죠? 뭐 야구, 배구, 농구, 축구 다양하게 예, 축구 승무패 그리고 프로토 승부식까지 다 드리니까 어, 장기적으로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유튜브 댓글란 카카오톡 링크 클릭해서 문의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분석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시간 관계상 영상에서는 모든 경기 디테일하게 분석해 드릴 수 없으니까 예, 유튜브 댓글란에 그 영상 밑에 댓글 적는 곳에 카카오톡 링크 클릭하셔서 문의하시면 차원이 다른 데이터, 조합, 뭐 강승부 다 드리니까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자, 어, 파리 생제르맹하고 뉴캐 경기입니다. 이거는 파리 생제르맹 일반승을 그냥 가시면 되겠습니다. 그 이유는요, 음, 뉴캐슬은 항상 이야기하지만 못하는 팀이에요. 제가 항상 한 일 년 넘게 이야기하는 것 같아요. 근데 단지 홈콜이 미진 수준이기 때문에 홈에서 좀 버티는 수준이에요. 강팀들을 상대로. 파리 생제르맹이 공격이 최근 둔해졌습니다. 하지만 홈 이점이 중요해요. 챔스에서는 더더욱 중요합니다. 홈에서 뉴캐슬 정도는 충분히 잡아낼 수 있는 전력이 남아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도르트문트랑 인터밀란 경기인데요. 이거는 어, 무승부를 메인으로 놓고요. 도르트문트 승을 보면 되겠습니다. 인터밀란의 수비가 최근 엄청 흔들리고 있습니다. 아, 십구 위 거의 꼴등팀인 피사라는 팀에게 두 골이나 처먹히는 실정이에요. 도르트문트는 공격성이 애초에 강하고요. 홈에서는 더욱 폭발하는 팀입니다. 그래서 인터밀란이 챔스에서 삼 연패 중인데 챔스에 대한 의지가 약해 보입니다. 도르트문트가 지는 일은 없다고 봐야 하고요. 무승부가 메인입니다. 무승부가 메인. 그리고 서브로 홈팀인 돌문 승을 바치는 것이 합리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영상에서는 간단하게 대충 이야기하고 치우니까 제대로 된 데이터 받고 싶으시면 반드시 문의를 하셔야 됩니다. 아, 그래야 프로토 승부식, 뭐 축구, 토토 승부패 등등 다양한 거 다 받아볼 수 있어요. 자, 뭐 좀 보여드리자면은, 음, 자, 저는 이거 돈 벌려고 시작한 일 아니에요. 호구구제운동이라는 걸 시작했고, 제게 문의하시면 이렇게 근거자료 다 적어드리고요. 전 대학교에서 수학과 밀접한 전공을 수석을 해서 성적 전액 장학금을 받았기 때문에 이렇게 수학적인 메리트값 자료, 그리고 뭐 프로토 승부식 뭐 천 배짜리, 백 배짜리, 삼천 배짜리, 구천 배짜리, 뭐 삼백 배짜리 다 적중했고요. 그리고 축구토토 승부패도 얼마 전에 오천만 원 넘게 먹었죠. 음, 축구토토 승부패, 축구 승부패. 그러니까 프로토니 승부패니 본인 이런 걸로 수천만 원, 수백만 원 먹는 경험 해보고 싶으시면 제게 문의하시면 돼요. 그러면은 매일매일은 아니더라도 주기적으로 고배당 드리고 수학적으로 분석해서 자 여러분들이 공부할 수 있게 드리니까 그거 보고 예, 공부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음, 댓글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거는 레버쿠젠 단통승 가야 돼요. 왜냐면은 비아레알이 최근에 너무 못한다고 지난번에도 제가 말했죠. 진짜 못한다고 적중했죠. 심지어 비아레알은 이미 챔피언스리그 탈락이 확정된 상태입니다. 예, 독일 원정이에요. 독일 원정. 레버쿠젠이 독일 팀이기 때문에 독일 원정의 로테이션 돌리기에 뻔하고요. 변수라면은 최근 레버쿠젠의 창이 무뎌졌다는 거예요. 공격력이 너무 약해졌어요. 골 결정력이 너무 떨어졌고요. 점유율도 박살났습니다. 하지만 아예 의욕이 없는 비아레알 정도는 홈에서 잡아야 되는 타이밍입니다. 반등의 타이밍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챔스 레버쿠젠 승은 단통으로 가세요. 자, 에이티 마드리드랑 보데글림트 경기인데요. 이거는 에이티 마드리드 승 무승부까지 받쳐야 돼요. 왜냐? 난타전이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두 팀 다 챔피언스리그 경기에서 늘 득점을 해왔고 많은 득점을 해왔기 때문인데요. 어, 보데글림트가 직전 맨시티를 삼 대 일로 격파했던 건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건 맨시티 수비가 어린 바보들이었기 때문입니다. 단 하우게 선수의 폼이 너무 좋기 때문에 보데글림트가 득점을 할 걸로 보이고요. 에이티 마드리드가 이 대 일로 이기거나 일 대 일로 비길 가능성이 높아서 무승부도 받쳐야 돼요. 우리가 우리의 목표는 일 등이 목표가 아닙니다. 혼자서 일 등 하는 게 목표예요. 그렇기 때문에 남들 다 가는 픽으로만 가면은 바보죠. 그런 건 개나 소나 다 줄 수 있어요. 그래서 무승부 가능성도 열어두어야 한다 분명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벤피카랑 레알 마드리드 경기입니다. 이거는 레알 마드리드 승을 가시면 되겠는데요. 어, 벤피카가 홈에서 격, 강한 건 맞아요. 근데 우물안 개구리입니다. 아, 포르투갈 리그에서 강해봤자죠. 홈에서 나폴리를 격파하긴 했지만 나폴리의 최근 폼이 상당히 안 좋다는 걸 고려할 때 그렇게 큰 업적이라고 볼 수 없죠. 못합니다, 나폴리. 예, 자, 네, 레알 마드리드가 압도적인 점유율을 가져갈 거고요. 음바페 선수가 복귀한 상태이기 때문에 레알이 원정이지만, 어, 꾸역승이라도 할 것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벤피카는 자국 리그에서 최상위권이기 때문에 점유율이 높은 경기에 익숙합니다. 음, 레알 마드리드, 레알 마드리드한테 이번에 점유율을 뺏긴 상태에서 진행이 될 건데, 그러면 평소에 장점들이 나오기가 어렵겠죠. 평소 실력대로 할 수가 없다는 거죠. 그래서 이건 레알 마드리드 승을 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제가 아, 조금 더 해드릴게요. 이걸 근데 모든 경기를 방송에서 다 해드리면 제 목에서 피가 나요. 그래도 여러분들 위해서 좀 해드리겠습니다. 아, 여러분, 아, 녹, 그 방송을 하다가 뒷부분이 조금 끊겼어요. 근데 이거 다시 한번 이야기지만 제가 방송에서 이 열네 경기를 다 일일이 불러드릴 수는 없어요. 그리고 방송에서 말 설명드릴 수 있는 건 한계가 있기 때문에 제게 문의를 하시면 조합, 강승부, 초고배당 등 다양하게 다 드려요. 다 적어서 드리니까 유튜브 영상 밑에 댓글 적는 곳 있죠. 거기에 제가 카카오톡 링크를 적어드릴 테니까 그 클릭하셔서 문의하시면, 다시 한번 이야기하지만 프로토 승부식부터 축구 승무패 그냥 다 드려요. 그러니까 장기적으로 재테크하듯이, 다시 한번 이야기합니다. 재테크하듯이 쭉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제게 문의하시면 돼요. 어떻게 해야 된다? 유튜브 댓글란 카카오톡 링크 클릭하셔서 문의하시면 돼요. 그 영상 밑에 댓글 적는 곳 있죠? 거기에 제가 링크를 걸어드릴 건데요. 그 보시고 클릭해서 문의하시면 됩니다. 자, 물 한잔 마시고 이어서 할게요. 끝까지 보십시오. 축구토토 승무패 정말 얼마 전에도 오천만 원 넘게 먹었는데 꼭 함께 먹어봅시다.
자, 여러분, 전 이거 돈 벌려고 시작한 일 아닙니다. 호구 구제 운동의 일환으로 시작했습니다. 실력도 없고 양심도 없는 양아치 분석 방송인들, 특히 아프리카티비의 양아치 분석 비제이들이 시청자분들 호구 취급하고 피 빨아먹는 꼴이 보기 역겨워서 이 분석 데이터 발송을 시작했습니다. 제게 문의하시려면 유튜브 영상 밑에 댓글 적는 곳 있죠? 그 댓글란에 제가 카카오톡 링크를 적어드릴 거예요. 그 클릭하셔서 예의 바르고 정중하고 겸손하게 문의하시는 분께만 차원이 다른 데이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조합 강승부 초고배당 다 받아보고 싶으시면 제게 문의하시면 됩니다. 자, 제게 문의하시면 이렇게 근거자료 다 적어드립니다. 저는 양아치 분석 방송인들처럼 누구 프렌, 누구 뭐 승, 누구 언더 이렇게 픽만 싸지르지 않습니다. 그렇게 픽만 싸지르는 건 개나 소나 다 할 수 있고 세 살짜리, 네 살짜리 애새끼들도 할 수 있고 동네 똥개새끼들도 할 수 있고 여러분들도 할 수 있습니다. 의미 없습니다. 그리고 전 대학교에서 수학과 밀접한 전공을 수석을 해서 성적 전액 장학금을 받은 사람이기 때문에 이렇게 수학적인 메리트값 자료도 다 챙겨드립니다. 그리고 저는 이렇게 프로토 승부식 뭐 백 배짜리, 삼천 배짜리, 구천 배짜리 뭐 이렇게 다양하게 다 드리고요. 다 화면에 보여드리는 거 다 적중종입니다. 그리고 축구토토 승무패 아시죠? 얼마 전에도 오천만 원 넘게 적중했죠. 축구토토 승무패 열네 경기 맞추는 거 그것도 함께 드리고 있습니다. 프로토 승부식이랑 축구토토 승무패 한 번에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 평생 동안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 제게 문의하시면 되겠습니다. 더 이상 실력도 없고 양심도 없는 양아치 분석 방송인들에게 피 빨리지 마시고 제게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혹시 그거 알고 계십니까? 전세계 이백삼 개 국가 중에 대한민국이 배당이 꼴찌입니다. 이건 대한민국 정치인들이 대한민국 국민들을 호구로 보고 한 방울이라도 더 피를 빨아먹기 위해 혈안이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혼자서 하거나, 혼자 하면 절대 수익 안 나요. 예, 그 양아치 분석 방송인들에게 분석 픽이라는 걸 받아서 하잖아요. 걔네들 분석 픽이라는 걸 준단 말이야. 양아치들이. 하루 맞췄다고 좋아해, 틀렸다고 슬퍼해, 좋아해, 슬퍼해. 하루 이틀 결과에 일희일비하면서 수학적으로 무조건 영으로 수렴하고요. 여러분들의 인생은 예, 적자 인생, 밑바닥 인생, 거지 인생, 예, 바보 인생이 되는 거예요. 평생 밑바닥에서 허우적대고 싶지 않으면 제게 문의하십시오. 저는 도박이 아니라 재테크하는 비법을 알려드립니다. 수학적인 베팅 비법을 알려드릴 거고 수익 그래프를 점진적으로 우상향시킬 수 있는 재테크 마인드를 알려드립니다. 제대로 좀 수익 내고 싶으시면 문의하시면 돼요. 싸가지 없으면 안 받아요. 인격적으로 훌륭한 분들만 받습니다. 이미 몇백 명이에요. 함께하는 분이 이미 몇백 명이고 전 세계에서 다 등록해서 하고 있습니다. 외국인들도 있어요. 정확하게 말하면 이민 가신 분들이죠. 남성분들, 여성분들 다 있고 뭐 칠십 대부터 이십 대까지 다 있어요. 근데 제가 이거 시작하게 된 취지는 남성 인권을 위해서 시작했어요. 대한민국의 한국 남자 인권, 특히 처자식 있는 아재들을 위해서 시작했습니다. 차별을 하지는 않지만 제 취지를 말씀드린 거고요. 제게 문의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제게 문의하시려면 유튜브 댓글란, 카카오톡 링크 클릭하시면 되겠습니다.